정말 우리 국회의원님들 너무 지나친 거 아닙니까? 아니, 도대체 배운 사람의 품격을 갖춘 사람은 김재섭 의원 한 분 말고는 없어요. 왜 그렇게 소리를 지르고 모욕적이고 막말들을 함부로 하십니까? 아니, 그걸 지금 몰라요? 그걸 모르는 분들 같으면 두 분들은 대화가 안 되니까 내가 위원장님을 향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본회의장 안에 들어가서 투표하려고 와 있는 사람이 안에 있는데 추경호 의원하고 합을 맞춰서 처리하라, 이 얘기는 안 들어오고 있는 사람한테 뜻을 맞춰서 표결 참여하지 말자는 얘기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얘기를 지적을 했는데 그게 얼마나 합리적인 지적입니까? 아니, 왜 안에서 지금 의사에 임하는 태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위원장님한테 얘기하고 있어요. 국회의원들은 소리 지르는 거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습니까? 왜 지성들이 없어요? 논리도 없고 상대방을 존중할 태도도 없고 소리 지르는 것 외에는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정말 정말 배운 게 없어요. 위원장님, 저기 본회의장에서 투표로 들어온 사람을 상대로 뜻을 맞춰서 행동하자는 얘기는 투표에 응하지 말자는 얘기 아닙니까? 그 얘기를 지적한 걸 가지고 인신모독을 저렇게 가하는 태도, 저걸 그대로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나경원 의원님 어제 본회의장에서 처신하는 거 보셨지 않습니까? 저런 분이 어떻게 법사위 안에 들어와가지고 초장부터 이렇게 분위기를 만들어가도록 내버려 두십니까? 저런 태도에 대해서는 내보내십시오. 퇴장시키시든 발언권을 제한시키시든 경위권을 발동해서라도 내보내십시오. 왜 저런 태도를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겁니까? 위원장님의 너무 온화한 그런 대응도 저는 사람들을 이렇게 질을 잘못 들인 원인이 하나가 됐다고 봅니다. 너무 지나칩니다. 어떻게 저렇게 상대방의 인격 모독을 함부로 해대고 소리를 지르고 정말 너무 지나쳐요. 신동욱 의원님, 내가 그동안에 언론인 출신으로서 존중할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늘 참아왔지만 가면 갈수록 너무 심합니다. 국민의힘 수석 최고위원의 태도가 그 정도밖에 안 됩니까? 국힘의 수준이 그렇고 언론사의, 소속 언론사의 수준이 그것밖에 안 됐습니까? 그건 소속 언론사와 소속 정당을 모독하는 태도인 것 같아요. 제발 품격 좀 갖추세요. 제발 품격 좀 갖추세요. 소리 지르는 것 외에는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신동욱 의원님의 수준이 그밖에 안 된다는 것을 나는 갈수록 실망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발 품격 좀 갖추세요. 위원장님, 엄중하게 좀 대응해 주십시오. 말해서 안 되면 회장 명령을 내주십시오.
자, 이제.
그리고 명령에 따르지 않거든 경위들을 동원해 주십시오.